서울특별시 강서양천교육지원청 손기서 교육장의 퇴임식이 어제 오전 스마트 청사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협조해 주시고 함께 고생해 주신 직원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의 인사.
이날 퇴임식에는 정근식 서울시 교육감을 비롯해 진교훈 강서구청장, 이기재 양천구청장 등 많은 내빈이 참석하여 손 교육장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특히 EBS 딩동댕 유치원의 똑딱이 아빠로 잘 알려진 김종석 서정대학교 교수는 유머 넘치는 축사로 분위기를 더욱 밝게 만들었습니다.
자랑거리는 2000 한일 월드컵 개막식 사회를 제가 본 여러분들 참 더러운 세상에 살고.
이어 직원들이 정성껏 제작한 퇴임 축하 영상이 상영되며 손 교육장의 37년간의 교육 여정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상을 보며 참석자들은 감회에 젖었고 손 교육장의 헌신과 열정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녹조근정훈장과 감사패가 수여되며 그의 교육자로서의 마지막 순간을 더욱 빛냈습니다. 손기서 교육장은 1988년 전동중학교에서 교사로 부임하며 교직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30여 년 전, 당시 그는 컴퓨터를 활용한 학습을 추진하며 시대를 앞서가는 교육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교육장으로 재임한 2023년에는 국제공동수업, 토론교육, 인공지능 디지털 교육, 생태전환교육을 의미하는 국.토.인.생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AI 시대를 대비한 다양한 교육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37년간 헌신한 교육자의 길을 마무리하고 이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손기서 교육장. 그의 앞날의 축복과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네, 네 분과 교육장님께서는 그대로 서.